안녕하세요. 일본 주식 전업투자 휴니TV입니다. 자, 오늘은 주변 고수분들 투자법에 대해서 제가 언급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 투자법이라는 게 다양한 개인마다 각각 다른 투자법이 존재를 하는데, 제 주변 고수분들은 어떤 투자법을 쓰는지 그거에 관해서 집중적으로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투자법이라 하면은 이제 기본적인 개념으로서 일단 단타라는 거는 이제 하루에 하루 단위로 그때그때 뭐 2분, 3분이 됐든, 그러니까 분 단위죠. 분 단위 아니면 시간 단위로 거래, 뭐 초 단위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하루에 9시부터 3시까지 장이 열리는데 그 사이에 거래를 시작하고 마무리 짓는 이제 거래를 말하는데, 단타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 전업분들이 많이 하시고, 뭐 직장을 다니시는 분이나 다른 사업이라든지 그런 일을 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장에 집중을 못하기 때문에 단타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스윙 투자. 스윙 투자 같은 경우는 2, 3일 아니면 몇 주 단위로 하는 거래죠. 이것도 시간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단기에 들어가는 이제 그런 트레이딩 방법인데, 단타보다는 조금 긴 그런 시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중장기 투자. 제가 이제 주로 하는 그런 이제 투자 방식이지만, 중장기 투자 같은 경우는 장기랑 중기 이렇게 이제 나눠질 수 있는데, 장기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진짜 5년, 뭐 10년, 아예 그냥 몇 년간 묶어두는 이제 그런 투자고, 중기 같은 경우는 뭐 몇 개월부터 아니면 1, 2년, 그러니까 이 정도 시간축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제 기본적인 큰 개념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이제 세 개 나눠질 수 있고, 뭐 여기서 이제 어떤 거를 선택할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의 뭐 성향이나 아니면 이렇게 하다 보면은 본인한테 맞는 그런 이제 거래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하시면 될 것 같고, 꼭 하나만 선택해야 되는 건 아니고 복합적으로 뭐 단타를 하면서 스윙을 하던가 아니면 스윙 투자를 하면서 또 중장기 투자를 할 수도 있는 거고, 저 같은 경우는 이 세 개를 복합적으로 다 하는데, 중장기 투자가 비중으로 보면은 거의 한 8, 90%고 나머지 이제 10%로 단타랑 스윙으로 이렇게 거래를 하는 그런 투자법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이런 큰 개념이 아니고 주변 이제 고수분들이 어떤 그런 이제 투자, 본인만의 그런 투자 방식이 있는지 그거에 대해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이제 가끔가다 언급 드린 적은 있지만은 다시 한번 정확히 이렇게 개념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무조건 한 종목 100만엔까지 한도를 정하고 투자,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어요. 이게 굉장히 저도 듣고 나서 재미있는 투자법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돈이 꽤 있어요. 옥토레까지는 아니지만은 그러니까 몇 천만 엔 단위로 투자금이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한 종목에 아무리 그 종목이 본인한테 있어서 엄청난 유망한 종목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들어도 절대 100만 엔을 안 넘겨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예를 들어 20종목을 투자한다면은 한 종목 100만 엔씩 2천만 엔 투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 종목에 2천만 엔 투자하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한 100만 엔까지 정해놓고 이렇게 여러 가지 분산 투자를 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 이제 이점이 뭐냐면 심리적으로 부담이 적음. 당연하지만 100만 엔까지 한도를 정해놨기 때문에 예를 들어 이 한 종목이 잘못됐다, 여기서 이제 반토막 났다 해도 손해가 그렇게 이제 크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100만 엔이라는 돈이 상대적으로 큰 돈이라 생각하실 수 있지만 투자에 있어서 100만 원이라는 게 그렇게 이제 큰 돈이 아닐 수는 있어요. 본인 자산에 비하면은. 그분 같은 경우도 그분 자산에 비해서 100만 원이 큰 돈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본인 나름대로 리스크 관리를 하는 거죠. 물론 이제 여기서 크게 폭등하는 할 것 같은 종목 위주로 투자해서 생각보다 이렇게 하더라도 쏠쏠한 수익이 난다고 해요. 3, 40% 오르면은 예를 들어 그럼 이제 한 30만 원에서 40만 원 수익이 나기 때문에 이런 거를 10개만 해도 300, 400만 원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렇게 조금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은 이런 게 또 쌓이면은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투자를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런 투자법을 보실 수 있고, 자, 다음은 이제 100만 엔을 1억 엔까지, 이거는 이제 목표를 잡아가지고, 그러니까 초기 금액을 100만 엔으로 설정해가지고 목표를 100배, 1억 엔까지 이제 불린 다음에 이거를 반복, 그러니까 이 과정을 반복하는 거죠. 실제로 이분 같은 경우는 이거를 두 번 달성했어요. 두 번 달성하고 나서 지금 세 번째로 실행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재밌죠, 이 방식도. 그러니까 내가 이제 무조건 1억 엔을 달성하면은 나머지는 다 빼고 다시 100만 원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분 같은 경우는 전업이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한 단타 수익까지 다 활용해가면서 이렇게 이제 크게 불리는 모습인데, 이분 같은 경우도 이제 이점이 심리적으로 부담이 적음. 아시다시피 이제 1억 엔을 원금으로 한 투자랑 100만 엔을 원금으로 한 투자는 심리적인 요소가 너무나도 차이가 심해요. 100만 엔 같은 경우는 10% 왔다 갔다 해도 10만 엔 정도밖에 왔다 갔다 안 하지만은 1억 엔을 투자하게 되면은 1000만 엔이 한순간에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하루에. 그래서 아무리 이렇게 멘탈이 강하다 하는 사람도 이런 금액이 하루에 왔다 갔다 하면은 정상적으로 사고방식이 안 되는 그런 경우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이런 걸 덜기 위해서 이분도 큰 돈을 한번 달성하면은 다시 금액을 줄여가지고 처음부터 시작하는, 그러니까 이게 꼭 100만 원 아니어도 되겠죠. 500만 원이 됐든 400만 원이 됐든 큰 돈을 불리고 난 다음에 다시 조금부터 시작하는, 이게 굉장히 재밌는 방법이라 생각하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심리적인 부담을 덜고, 그리고 어차피 이제 능력이 있으면은 소액으로 불리는 건 어차피 가능을 하기 때문에 이런 이제 선택을 하는 거죠. 당연하지만은 그러니까 이제 그런 질문을 하실 수 있어요. 100배를 이렇게 두 번 불린 거잖아요. 그러면은 1억 엔을 다시 그렇게 불렸으면은 100억 엔이 되지 않았냐, 이렇게 이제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심리적인 부담이 너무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100만 엔 같은 경우는 별로 이렇게 부담 없이 내가 공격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1억 엔 같은 경우에 그렇게 쉽게 100배를 저는 절대 불릴 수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사람이 심리상 억이 왔다 갔다 하면은 공격적인 투자가 안 될 뿐더러 손해를 보면은 바로 손절을 하게 되고, 또 이익을 보면은 금액도 크기 때문에 100만 원을 불린 만큼에 비해서 1억 엔을 더 그만큼 똑같이 불리는 거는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하거든요. 1억 엔 수준이 되면은 어느 정도 이게 큰 손실을 보면은 복구가 굉장히 어려워져요. 이 뭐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현실 사회에 있어서도 내가 이제 어느 정도 직장 생활하면서 그 이제 손실을 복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는 금액대죠. 1억 엔 정도 되면은. 근데 이제 100만 엔 같은 경우는 내가 좀 손해 봐도 어느 정도 직장 일로 해서 월급을 받아서 메꿀 수 있는 금액이지만 그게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방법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은 이제 폭락장만 노림. 이것도 재밌는 방식인데, 자, 2000 예를 들면 8년에 리먼 쇼크, 그리고 2018년에 중국 시장 대폭락, 이제 작년에 코로나 폭락장, 이런 것처럼 시장은 항상 이렇게 기회가 있어요. 이게 폭락을 하는 시점이 분명히 오거든요. 앞으로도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올해가 될 수도 있고 내년에 될 수도 있고, 이런 폭락장은 한 번씩 찾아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노리고 폭락했을 때 이제 그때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제 아시다시피 금액이 클 때 활용할 수 있는 방법. 그러니까 이제 자산이 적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도 뭐랄까 이제 기회비용이 아까움. 그러니까 이걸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럼 기다린다는 소리는 거의 뭐 1년이 될 수 있고 2년이 될 수 있는데 그동안 트레이딩을 아무것도 안 한다는 뜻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거의 99% 확실히 벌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그 금액이 클 때는 그게 이제 쏠쏠하겠지만 금액이 이제 적을 때는 이게 이제 굉장히 기회비용이 전 아깝다고 생각해서 웬만한 이제 분들은 이거는 해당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실제로 이거 하시는 분은 꽤 이제 돈이 있으신 분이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하실 수 있다 생각하는데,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연간 이익은 다 빼고 다시 원금으로 투자, 이렇게 이제 하시는 분이 있는데, 쉽게 말해 이제 올해 예를 들면 올해 뭐 50만 엔을 벌었다. 그럼 이제 이 이익금은 올해 다 빼는 거예요. 빼고 나서 이거를 실제로 쓰는 거죠. 뭐 맛있는 걸 먹으러 간다던가 아니면 여행을 간다, 아니면은 뭐 내 취미 생활에 쓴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쨌든 내가 수익으로 번 거니까 그거를 쓰고 가자. 이것도 뭐 하나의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벌어도 다시 투자로 투자를 하지만은 뭐 어쨌든 확실히 내가 번 만큼은 어느 정도 즐기면서 살고 싶다. 뭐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사람마다 다 다른 거니까. 그래서 이것도 그냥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이제 공통점이 뭐냐? 이분들의 결국 이거죠. 멘탈을 유지하는 방법을 잘 안다. 그러니까 이제 본인 성향에 맞게 투자법 설정. 그러니까 이거죠. 다 여기서 이제 공통점은 결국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만큼 하는 거잖아요. 여기도 이제 무조건 100만 원까지 설정하고 이분도 이제 1억 엔 달성해도 다시 100만 원부터 하고, 또 밑에도 폭락할 때만 내가 확실히 가고 싶다, 이렇게 이제 결국 생각하는 거고, 이 마지막 분 같은 경우도 이 이익은 내가 한번 쓰면서 또 기쁨을 누리면서 다시 투자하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멘탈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를 유지하는 이제 그런 방법을 다들 쓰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게. 왜냐면은 이 심리적인 부분이 투자는 굉장히 크기 때문에 내가 한번 이렇게 심리적인 부분이 흔들리게 되면은 정상적으로 이렇게 투자를 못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강조 드리는 게 매수를 할 때 이익을 볼 생각보다는 항상 손해 리스크를 계속 꾸준히 생각, 어디까지 감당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뭐 강조를 진짜 한 100번 들어도 될 것 같은데 왜냐면은 결국은 내가 산 시점에서 무조건 오르는 보장은 없음. 그러니까 중장기 투자 같은 경우는 내가 들어가고 나서 그 후로 바로 오르는 그런 현상은 100% 있을 수가 없죠. 당연하지만 한 10% 정도 내렸다가 한번 내렸다가 꾸준히 오르거나 아니면 더 내렸다가 또 오르거나 이렇게 이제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내가 그거를 어디까지 감당할 수 있는지 이거를 생각하는 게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항상 리스크죠, 리스크. 리스크를 계속 생각해야 돼요. 이 부분을 계속 생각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 기타가와 세이키라는 이제 종목이 있는데, 지금 이제 600 정도예요. 주가가 590인데, 차트를 보면은 이렇게 2년치 차트를 보면 한 400 부근에서 이렇게 어느 정도 지지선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럼 내가 이제 600에 들어가게 되면은 어느 정도 생각을 하는 거죠. 한 그래도 내가 400까지 떨어졌을 때 과연 버틸 수 있는지, 아니면은 한 500, 여기서 이제 이 500도 약간 지지선 정도가 있는데 500까지는 내가 버틸 수 있으니까 500 밑으로 되면은 손절을 하고 거기까지가 딱 허용선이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본인이 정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이런 거에 대해서 계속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어디까지 허용할 수 있고 내가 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는지 계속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주식이란 게 항상 그래요. 제가 항상 언급드리지만 이제 꾸준히 생각을 하고 조사하고 계속 하루하루 상황을 봐야 되는데 당연히 이게 복잡하고 어려운 과정이에요. 이렇게 주식이 만약에 쉬웠으면은 누구나 다 부자가 돼 있겠죠, 주식으로. 당연하지만 결국 돈을 버는 사람은 10%도 안 돼요. 왜냐하면 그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이 없는 거죠, 쉽게 말해서. 그래서 어쨌든 간에 마이너스를 항상 그러니까 감당, 어디까지 감당할 수 있는지. 애초에 이거를 내가 감당할 수 없다 그러면은 아예 안 들어가거나 소액으로 들어가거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유동적으로 해야겠죠. 그래서 이 부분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당연하지만 그냥 멘탈이 내가 진짜 강하다, 어디까지나 내가 버틸 수 있다, 이 종목을 끝까지 가져간다, 이렇게 이제 좀 강한 분들은 여기 위에 있는 게 다 해당이 안 된다 생각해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냥 다 투자하면 되고, 내가 1억에 있으면 그냥 1억엔 다 투자하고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한 99% 투자자분들은 다 이렇게 강한 멘탈이 없다고 생각해요. 기본적으로 사람이기 때문에 큰 금액이 걸리게 되면은 누구나 심리적으로 부담이 오는 게 당연하겠죠. 그래서 이런 이제 방법을 오늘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다 해서 이렇게 소개를 드리는 거고, 좋은 이제 그런 방법이 있으면 여러분도 이렇게 활용을 하셨으면 해서 오늘 이렇게 여러 가지 소개를 드렸습니다. 항상 이렇게 그래서 감당을 내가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다시 강조를 드리지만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예를 들어 지금 이제 DNA 칩 같은 경우도 굉장히 지금 내리면서 제가 지금 평균 단가가 한 760, 70 되거든요. 그래서 중후반대인데 한 마이너스 한 15% 정도 되고 있어요. 마이너스 15% 정도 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전체 자산에 비하면은 이게 지금 어느 정도냐면은 이 금액이 한 마이너스 3, 4% 정도예요. 3, 4% 사이예요. 전체 자산에 비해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어디까지 감당할 수 있는지 생각을 해야 돼요. 저는 지금 여기보다 더 내려가더라도 충분히 버틸 수 있는 상황을 미리 이렇게 어느 정도 만들어 놓은 거죠. 물론 이제 그 종목마다 투자 비율이 다르기 때문에 예를 들어 제가 지금 제일 투자하고 있는 피비 시스템즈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 이익이지만 여기서 또 크게 떨어지면 이거는 좀 피해가 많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뭐를 어디까지 허용할 수 있고 또 어떤 종목에 어떤 비중을 넣는지 계속 꾸준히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이제 멘탈이 예를 들면 나가 있다 그러면 왜 나가 있는지 그걸 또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내가 투자액이 금액이 많은지 아니면 초기에 리스크를 고려 안 했는지 아니면 신용거래를 너무 썼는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원인과 결과 이거를 계속 생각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서 이렇게 한 걸음씩 앞으로 나가면서 배우는 거죠. 배우면서 이렇게 본인한테 결국 맞는 그 투자법이 뭔지 그거를 꾸준히 찾아가야 돼요. 일단은 오늘은 제가 이렇게 크게 큰 개념을 이렇게 소개해드린 다음에 주변 분들의 이렇게 투자 방법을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